7월 만기 비트코인 옵션 시장에서 5만 달러까지 하락 베팅은 거의 없기에 극단적인 하락은 없을 것으로 근거를 들고 있는데, 한편으론 채굴업자들이 드디어 항복으로 비트코인을 던지기 시작해 채굴 원가인 5만 불 정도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다고 말도 나오기에 여러 생각으로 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GTX-B는 결국 돈이 안 되는 사업으로 민간 시공사가 나타나지 않아 코레일에 맡겨졌고 몇 년 후 코레일 적자 방만 경영 얘기로 다시 언급될 것 같으며, 국민연금 보험료액이 7월부터 상한과 하한이 조정되어 월 1,800원에서 24,300원까지 추가로 내게 되었고, 2020년 한국의 빈집은 약 8.2% 151만 가구, 인구가 감소 중인 면 단위의 빈집은 17.9%에 달한다고 합니다. 2024년 7월 8일 월요일 누워먹는 세계 경제소식 5개 시작합니다. 공포 탐욕지수 미국 증시는 54로 상승, 코인은 28로 하락. 1. 하루에 술 한잔마시면 수명 두달 반 축소. 캐나다 약물남용연구소의 과학자팀 스토벨 박사의 지난 5년여 동안의 연구 결과 음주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저 자기 위안일 뿐이라며 일정한 양의 술이 심장 건강에 좋다는 데이터도 있긴 하지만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적당량의 알코올이 건강에 좋다는 믿음은 프랑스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을 먹고 많은 양의 포도주를 마시지만 다른 나라에 비해 심장병 발병률이 비교적 낮다는 조사에서 비롯된 프랑스의 역설 때문이라며 알코올은 뇌와 신경계, 심장, 간, 췌장을 포함한 장기를 손상할 수 있으며 알코올 자체가 독소이기 때문에 세포 손상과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평생 일주일에 평균 2잔의 술을 마실 경우 수명이 3에서 6일 단축되며 하루에 술 한 잔씩 마시는 사람은 수명이 2달 반 단축될 수 있다고 경고하였습니다. 또 매일 5잔의 술을 마시는 사람은 수명이 약 2년이나 단축될 수 있다며 세계보건기구는 술을 마실 때는 천천히 마시고 되도록 탄산 섭취는 줄이되 물은 충분히 섭취해 혈중 알코올 농도가 급하게 오르지 않게 조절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전하였습니다. 2. 엔비디아AI신약 성과 하반기 공개 예정. 미국 CNBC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하반기 신약 개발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AI 기반 신약 개발 플랫폼인 바이오니모의 연구 성과를 공개할 계획이라 발표하였습니다. 엔비디아의 바이오니모는 신약 개발을 위한 저분자, 단백질 설계 생성형 인공지능 플랫폼으로 엔비디아 헬스케어 전용 AI 플랫폼인 클라라에 속해 있는데, 엔비디아의 연구 성과에 바이오 업계가 들썩이는 이유는 그간 엄청난 비용과 시간을 들여도 성공을 장담할 수 없는 분야가 바로 단백질 신약 개발이기 때문으로 항체, 저해제 같은 단백질을 이용한 의약품은 그간 치료가 어려웠던 질병의 새로운 돌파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단백질 치료제 시장은 2022년 약 444조 원에서 28년 약 670조 원으로 빠른 성장이 예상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3. 일본 GDP 쇼크, 깊어지는 엔저의 늪. 일본 정부가 1분기 실질 GDP 성장률을 하향 조정하며 엔화 약세를 더욱 부채질하게 되었습니다. 다이이치 생명경제연구소는 4, 6월은 간신히 플러스 성장을 할 수 있겠지만 생산도 수출도 회복이 더디다며 일본의 경제 회복은 생각보다 더디다고 설명하였고, 실제 물가 상승분을 뺀 실질임금은 지난 4월까지 전년 동월 대비 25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개인 소비가 특히 좋지 않은 상황 속에 경기 선행지표인 5월 경기 판단지수도 3개월 연속 하락을 보여주며 1분기 실질 GDP를 전기 대비 마이너스 0.7%, 연율 기준 마이너스 1.9% 감소했다고 하향 조정해 발표하였습니다. 지속적인 성장에 따른 물가 상승이라는 금리 인상의 정당성이 흔들리며 엔화 가치 하락인 엔저가 더욱 진행될 수 있는 흐름인데, 한편 임금과 물가의 선순환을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가 나오는 것은 8월 이후라며 7월에는 국채 매입 축소라는 양적 대응에 그치고 금리 인상의 메인 시나리오는 9월 이후가 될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4. 미국 비농업 고용 냉각, 9월 금리인하 기대감 증가. 6월 미국의 비농업 일자리가 예상치보다는 높았지만 12개월간 평균 증가폭인 22만 명 아래로 20.6만 명을 보여주며 점차 하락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세부적인 자료에서 민간 비농업 고용은 예상치를 넘어 급격한 하락을 보여주며 공공고용 덕분에 일시적 버텼지만 고용은 크게 냉각되고 있었다는 얘기와 5월 실업률이 실제론 4.1% 상승이 발표되며 2년 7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의 상승과 4, 5월에 높았다는 고용지표도 실제로는 5만 건씩 더 없었다는 하향을 발표하는 등 현실적으로 식어가는 고용의 모습에 나스닥 등 미국 주식들이 9월 금리인하 기대감 등으로 일제히 상승하였습니다. 애플 주가도 연속 상승하며 시가총액 1위 마이크로소프트를 위협하는 등 여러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데 내일과 모레 연달아 있는 파월 의회 청문회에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5. 한국의 저출산 대책 발표 내용. 최상욱의 부동산 심부름센터님의 내용을 요약해보았습니다. 도쿄는 인구 집중이 30%가 넘으며 해소를 위해 정부가 급격히 나서고 있지만 한국은 수도권의 50%가 넘는데도 집값이 올라줬다며 다른 언급은 없는 현 상황을 안타깝다고 전하였습니다. 이전 자료에서도 수도 집중형 인구의 분산만으로 출생률 0.4 증가와 비혼 출산 인정 등도 큰 영향이 있다 발표하였지만 말 그대로 서류에만 이론적으로 작성해냈지 국민이 느낄 만한 행동은 전혀 없는 상황이고 결혼 후 애를 놓는 유교문화인 한국에서 여전히 자료에는 직장지역 분권화 등 결혼 시작을 위한 정책보다 기혼자들에게 출산을 더하라는 혜택 상승만 적혀있어 20년간 실패해온 방식이 그대로 답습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놀라운 건 이번 경제자료 발표에 나온 36년까지 출생률이 현재 0.6에서 1.06까지 증가할 것으로 당연하게 명시되어 있는데 방법은 없이 1.06 출생률 기준으로 경제자료들이 작성되어 있어 황당함을 전하고 있으며 한은은 해당 기준으로도 40년부터 이미 한국은 마이너스 경제 성장률을 시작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내수가 약해지기에 기업들도 한국보다는 외국에 제조업을 보내는 투자로 활로를 모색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으며 한경협 인식조사에서 11년 이내에 약 68% 국내 기업이 인력 부족으로 붕괴 및 경제위기 우려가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50년대에 들어서면 생산 가능 인구는 절반 이하로 감소해 돌봄 인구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일본은 노인 인구 6천만 명에 치매 인구 600만 명, 4대 질환이 1000만 명이 넘어가며 돌봄이 필요한 분들만 1600만 명의 돌봄 인력도 최소 1000만 명 정도는 필요한 상황인데 한국은 현재 180만 명 정도 되지만 곧 일본처럼 관련 산업부터 인구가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어 요약하자면 경제나 생산 가능 인구나 40년부터 피크로 급격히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돈 버는 시기는 짧은데 은퇴 후 사는 시기는 길고 자녀를 놓음으로써 돈 버는 시기가 축소되는 것은 살아남느냐로 연결되는 문제로 출산을 포기하는 결정은 당연한 흐름이기에 출산율 1명에서 다시 1.6명까지 늘어난 독일처럼 18세 이하 전 아동수당 지원, 둘째부터 추가 수당 등 현실적인 정부의 출산 정책으로 이 시기를 국가가 충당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 흐름을 한국에서 할 수 있을지, 큰 자연재해 또는 전쟁으로 나라 간의 합병, 남북통일, 복제클론 등 큰 사건이 없다면 현실적으로 한국은 답이 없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모스크바가 107년 만에 폭염으로 낮 기온이 32도까지 올라가며 에어컨, 빙과류 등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며 당근은 캐나다에서 다운로드 7위로 급부상하였고 구글은 내년부턴 3나노 AP칩 생산을 기존 삼성에서 TSMC로 바꾸기로 결정하였으며 메타는 대선 광고 시즌 등으로 애플, 아마존, 구글 등과 함께 역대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풀 상위 1, 2위인 미국의 파운드리 USA와 앤트풀이 채굴 시장 점유율 60%에 달하며 우려를 표했고 7월 만기 비트코인 옵션 시장에서 5만 달러까지 하락 베팅은 거의 없기에 극단적인 하락은 없을 것으로 근거를 들고 있는데 한편으론 채굴업자들이 드디어 항복으로 비트코인을 던지기 시작해 채굴 원가인 5만 불 정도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다고 말도 나오기에 여러 생각으로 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프랑스 총선은 대반전으로 좌파와 여권의 연합으로 극우가 3위로 밀렸고 영국 총선에서 승리한 노동당은 첫날 이민정책 백지화 등 이민 반대를 들고 나섰으며 일본 정부가 빌린 돈의 53%가 자국 일본은행이 찍어내 빌려준 것이라고 하며 GTX-B는 결국 돈이 안 되는 사업으로 민간 시공사가 나타나지 않아 코레일에 맡겨졌고 몇 년 후 코레일 적자 방만 경영 얘기로 다시 언급될 것 같으며 노인의 암 발생률은 높지만 폐암은 오히려 감소하는 결과가 세계적으로 나오고 있다며 국민연금 보험료액이 7월부터 상한과 하한이 조정되어 월 1,800원에서 24,300원까지 추가로 내게 되었고 2020년 한국의 빈집은 약 8.2% 151만 가구, 인구가 감소 중인 면 단위의 빈집은 17.9%에 달한다고 합니다. 새로 만들어진 세수인 재건축 초과 이익환수제는 부동산에 있어 추가 납부이기에 투자자들에겐 안 좋은 법안일 수 있는데 시행날이 3개월이나 지났지만 단 한 건도 시행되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바로 사라지게 법안이 국회에 통과 중에 있다고 합니다. 매일 누워먹는 경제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